우선은 기본적으로 어느 부위나 다 시술을 할 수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때 이 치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목 치료를 조금 잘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너의 피부과 루미나의 대표원장 김태윤입니다.
원장님 오늘 또 왜 이렇게 뭘 이렇게 준비해 주셨어요?
제가 좋아하는 장비인 오푸스에서 새로운 handpiece를 구매하게 돼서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저희가 이제 기계를 살 때 본체가 있고 여러 가지 끼우는 것들을 이용해서 어떤 거는 뭐 깊은 층을 타겟으로 해서 어떤 건 얕은 층을 타겟으로 해서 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나오고, 그런 걸 저희가 그냥 이렇게 handpiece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사는 거예요. 네. 좀 신기하게 생겼죠? 이게 자석으로 부착되어 있어서 떨어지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원래 저희가 쓰던 코악시폴라 같은 이제 기본적인 고주파가 발진되는 도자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달라붙는 이 부분은 회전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물리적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전을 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저희가 자극을 주면 그것 때문에 노폐물이나 붓기가 좀 빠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도 있고, 물리적 자극 자체 때문에 탄력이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기계 handpiece 이름은 유니페이스라고 정해져 있긴 한데, 이걸 이용해서 하는 치료를 저희는 오푸스 디톡스라고 하는 개념으로 설명을 드리거든요. 결국은 이제 내 몸 안에 있는 독소와 노폐물들을 클렌징한다 라는 개념으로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데, 저는 붓기가 좀 잘 안 빠져요, 뭐 몸에 독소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기본적인 고주파 치료로 인한 리프팅 효과와 함께 물리적인 자극을 통한 붓기 감소와 노폐물 감소, 그리고 탄력 개선의 효과를 동시에 줄 수 있어서 저희는 이거를 오푸스 디톡스라는 이름으로 시술을 하는 걸로 정해봤습니다. 결국 이 치료를 통해서 즉각적인 효과, 라인 개선 효과와 목 라인도 좋아지고 약간 붓기가 감소하는 효과를 누릴 수도 있지만, 결국 이 치료는 주기적으로 반복해서 시술했을 때 내 피부 자체를 건강하게 유지시킬 수 있고 내 얼굴의 쉐입 자체를 건강하게 유지시킬 수 있는 그런 개념의 치료, 디톡스 주스를 마신다, 이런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기본적으로 어느 부위나 다 시술을 할 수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때 이 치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목 치료를 조금 잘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턱 라인과 목이 연결돼서 여기까지 연결되는 부위를 적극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기계가 사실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써마지도 하고 울세라도 하고 뭐 등등 다 하지만 결국 걔네들은 어떤 샷수에 의해서 비용이 결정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에너지를 그렇게 세게 할 수도 없어요. 여기는 너무 아파하고 뭐 너무 뜨거워하기 때문에 약간 좀 들이는 돈에 비해서는 좀 가성비가 좀 떨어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치료는 기본적으로 그거보다는 비용이 조금 더 저렴하고 강한 에너지를 움직이면서 전달하기 때문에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똑같은 에너지 들어가는 것 같고 끝나고 나선 이게 열감이 훨씬 더 많이 느껴지는데, 할 때는 별로 안 아파요, 이렇게 느끼실 수 있어서 저는 이 치료가 특히 V라인과 목라인 연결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치료를 생각하고 붓기가 많은 분들 적극적으로 권장드릴 수 있는 치료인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주로 치료할 부위는 일반적인 리프팅 치료와 관련해서 생각하는 중안면부 팔자주름 있는 부위와 여기 심술보 있는 부위, 그리고 이중턱 있는 부위와 여기 턱선 라인, 그리고 좀 특이하게 목 아래쪽까지, 그리고 데콜테 라인까지 연결되는 이쪽 목 뒤쪽 있죠. 여기까지도 같이 시술을 합니다. 열 에너지 당연히 주고 그 다음에 물리적인 자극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해서 주기 때문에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 이 치료가 어떻게 보면은 피부과에서 받는 고급진 경락 마사지 느낌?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고주파가 발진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면적이 좀 작기 때문에 조금 빨리 뜨거워지는 경향이 좀 있기는 해요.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자꾸자꾸 여쭤보긴 해야 돼요. 좀 뜨거울 수 있는데 불편하면 얘기해줘라. 어떠세요? 라고 여쭤보는데 어때요? 팀장님 괜찮나요? 이 치료 단독이라고 한다면은 저는 뭐 2주나 3주 간격도 충분하다고 생각은 하고요. 보톡스는 다른 형태의 약간 일정 기간을 둬야 되는 치료랑 병합을 한다고 하면은 뭐 2, 3개월 간격도 저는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laughs> 아니 전날 자기 전에 뭐 엽떡을 막 이렇게 잔뜩 막 토핑 추가해서 먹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붓는 걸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거는 어쩔 수 없고요. 그 전날 뭐 먹은 것도 아니고 나는 밤에 자기 전에 물도 안 먹는다. 근데 나는 맨날 얼굴이 이렇게 푸석푸석하고 부어가지고 붓기가 안 빠져서 한 오후까지 기다려야지만 뭐 붓기가 빠져요, 이렇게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이 치료의 장점은 기본적으로는 이 아래쪽에 있는 림프순환이나 그런 것들을 도와주기 때문에 반복해서 시술을 하게 되면은 똑같은 붓기가 쌓이더라도 이런 치료 받기 전보다는 조금 더 빨리 빠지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시술 직후에 모양이 중요한 사람들 있잖아요. 뭐 중요한 일정이 있어요 라고 하는 분들한테는 뭐 치료 자체의 통증이 거의 없는 편이고 하고 나서의 회복이라고 하는 개념도 거의 없는 치료이기 때문에 저는 좋은 치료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결혼식이나 소개팅이나 거의 전날에 받아도 돼요.
네네네. 찰떡궁합. 저는 소개팅 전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시술 시간도 되게 짧아요. 한 양쪽 다 해서 10분 이내로 끝나기 때문에 이제 가볍게 빨리빨리 치료받고 가시고 싶은 분들, 다음날 중요한 게 있어서 저는 티나면 절대 안 돼요 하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릴 만합니다. 어떠세요? 좀 뜨겁죠?
네네.
확실히 좀 많이 뜨겁죠?
여기, 여기.
여기 라인 이런 데가 뜨거워요. 네, 이런 라인. 근데 이런 라인은 사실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빠른 V라인과 목선 라인의 개선, 그리고 붓기나 노폐물 감소에 도움이 되는 오푸스 디톡스를 담당하는 오푸스의 유니페이스라는 handpiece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요즘에 짧은 시간 안에 빠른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중요한 일정이나 바쁜 일상 때문에. 근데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드릴 만한 치료고, 두 번째로는 내가 티나는 치료는 원치 않으면서 가벼운 치료, 그러면서 나는 붓기가 항상 많아서 고민인데 주기적으로 받을 수 있는 좀 편한 치료를 원해요 라고 했을 때 저는 이 치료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